음, 오늘은 오십 대 초반 환, 남자 환자의 그런 잇몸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군산 고운이치과 원장 김연입니다. 저희 치과에 이제 유튜브를 보고 오신 내원하신 환자분이신데요. 전반적으로 잇몸 상태가 좋지 않으셨습니다. 전반적으로 좋지 않아서 특히나 이제 십 번대 오른쪽 위에 어금니 부위가 지금 이제 치조골이 삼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 정도 치주염, 풍치에 의해서 이제 녹은 상태셨고요. 특히나 이제 왼쪽 아래 첫 번째 큰 어금니, 그러니까 왼쪽 끝에서 두 번째 치아겠죠. 그쪽 치아가 풍치에 의해서 치조골이 치근 이개부, 그러니까 치아와 뿌리와 뿌리가 나눠지는 그 부위까지 이제 치조골이 심하게 소실된 상태셨습니다. 어, 이런 경우, 그러니까 잇몸병이 이제 많이 진행된 경우, 이렇게 그 기본적으로 이제 스케일링 먼저 해주시고요. 잇몸 치료를 이제 그러니까 root planing 같은 잇몸 치료와 그리고 curette을 동반해서 잇몸 뿌리에 있는 그런 치석을 제거하는 root planing과 그 다음에 이제 잇몸 염증을 긁어내는 curette을 진행하고요. 필요에 따라서 flap surgery라는 그런 잇몸 수술을 동반하게 됩니다. 어, 근데 이제 보통 이렇게 오십 대 중반에 이제 나타나시는 오십 대 초, 오십 대 이제 남성 환자분들에서 이렇게 이런 증상이 좀 이제 많이 나타나거든요. 보통 이제 저희 치과에 오시면은, 그러니까 그 사모님이 오시고 그 남편분이 오시고 같이 이제 오시는데, 사모님들은 좀 이제 관리가 잘 되시는 부분들이 많고, 동일한 연령대여도 오십 대이신 경우 이제 사장님들이 이제 그 남편분들이 좀 이제 관리가 안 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아무래도 사회생활 하시다 보면은 술, 담배가 좀 이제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, 스트레스도 이제 한 요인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다른 부분 이제 오십 대 되시면 다른 몸 전체적인 관리도 이제 중요한데, 특히나 치아 관리는 이제 많이 중요합니다. 왜냐면 이때부터 관리가 들어가지 않으면은 이제 그 노령화 시대고 장수하는 시대 보니까 칠십, 팔십 대 넘어가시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치아를 발치하셔야 됩니다. 지금도 관리를 안 하시게 되면은 나머지 치아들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뭐 장, 다, 자연스럽게 이제 흔들리고 빠지는 그런 과정을 거칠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충분히 주의를 드리고 적극적으로 치아 관리를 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. 잇몸이 안 좋은 경우에는 치과 와서 이렇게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하는 것도 좀, 어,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개인적으로 집에서 관리하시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. 양치질과 필요에 따라서 치간 칫솔과 치실을 꼭 이제 사용해 주는 게 좋겠고요. 정기적으로 삼, 사 개월, 삼, 사 개월에 한 번은 치과 오셔서 잇몸 치료를 꼭 받으시는 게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오늘은 오십 대 남자 환자의 그런 잇몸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상당히 많이, 많이 있으십니다. 근데 이제 오십 대시면 한창 일을 많이 하실 그럴 연령이나 그런 짬내서 치료하기가 좀 이제 어려운 건 아닌데, 아, 어려운, 어려운 건 저도 이제 아는데, 그래도 조금은 그 신경 쓰셔서 관리하시면 장기적으로 좀 이제 건강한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촬영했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